The Moving Coffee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한잔말씀은 사도행전 4장입니다. 사도행전 앞부분의 흐름을 말씀드리면 부활하신 예수님의 승천 이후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에 힘씁니다. 그리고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고 성령의 인도에 따라 제자들이 움직이는 성령 시대가 시작됩니다. 성령 시대의 특징을 보면 한 곳에 머물러 있는 정적인 모습보다는 움직임이 매우 큰 동적인 특징을 보여주는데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에는 사도 베드로 외에 다른 예수님의 제자들이 열방 속으로 나아가서 복음을 전파하게 됩니다. 사도행전에는 예수님의 제자들의 이야기가 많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제자들은 복음을 전파하며 순교하였다고 하죠. 오늘날 교회가 좀 커지고 부흥하면 리더십들이 잘 움직이지 않습니다. 은퇴할 시기가 되었음에도 그 기득권을 움켜잡기 위해서 세습을 하기도 합니다. 생각해보면 예수님의 제자였다라는 그 프로필이요, 초대교회에 머물게 되었을 때는 그들이 가지는 기득권과 또 누릴 수 있는 많은 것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초대교회의 예수님의 제자들은 중심이 되는 리더십 베드로 외에 모두가 성령의 인도에 따라서 열방 가운데 나아갔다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는 제자들에 의해서 분열되지도 않았고요. 모두가 복음 전파에 힘쓰는 교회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4장은 예루살렘 교회의 부흥과 함께 베드로와 요한이 공회 앞에 체포되어 핍박받게 되는 과정이 나오는데요. 거기서 베드로는 담대히 예수의 부활을 선포하게 되면서 예수님을 죽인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또다시 초대교회를 핍박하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외적 어려움이 초대교회를 쉽게 무너뜨리지 못했습니다. 초대교회 교인들은 더 열심히 모여 기도하였고 여유가 있는 성도들이 자기 것을 나누며 어려움을 극복해 갑니다. 핍박과 고난 속에서 초대교회는 성장하게 되고요. 이후에 강해진 핍박으로 예루살렘 교회는 정적인 교회가 아닌 동적인 교회로 예수님의 제자들이 먼저 흩어지게 되는 성령의 인도에 따라 움직이는 역동적인 교회로 변화하게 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움직이는 초대교회의 모습을 생각하시면서요. 오늘도 사도행전 말씀 읽기를 함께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한잔말씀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승리하시고요. 저는 내일 또 한잔 말씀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